남편이 아내와 잠자리를 잘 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내에게 평소 불만이 많은 남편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아니면 일부러 마음을 먹고 아내와의 잠자리를 멀리합니다. 심지어 어떤 남편에게는 아내와의 잠자리가 어쩔 수 없이 가지는 의무적인 행위에 불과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내에 대해 아무런 감정이 없습니다. 흔히들 남자는 모두 여자만 보면 성적으로 흥분을 하고 잠자리를 꿈꾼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들도 모두 성적인 욕구나 성에 대한 관심도가 다르듯이 남편 역시도 사람 나름입니다. 정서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어떤 남편의 경우에는 아내가 남편의 마음에 드는 말과 행동을 하면 그나마 아내와의 잠자리를 하려고 하고, 반대로 아내가 남편의 마음에 들지 않는 말과 행동을 계속해서 하면 아내와의 잠자리를 일부러 멀리 하기도 합니다. 또 남편이 다른 여자와 바람을 피우는 경우에도 일부러 아내와의 잠자리를 피합니다. 특히 상간녀가 남편과의 관계에서 정서적으로 우위에 있는 경우 남편은 상간녀의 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내와의 잠자리를 피하기도 합니다. 또 상간녀와의 잠자리가 익숙해진 남편의 경우에는 아내와의 잠자리에서 남편도 모르게 상간녀와 잠자리 할 때의 모습이 나와 아내에게 바람을 피우는 것을 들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러 아내와의 잠자리를 피하기도 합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계속해서 아내와의 잠자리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남편의 경우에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의 외도를 의심해 볼 수밖에는 없습니다. 아내는 설마 내 남편이 바람을 피우겠어? 그래도 자식들이 있는데 설마 남편이 바람을 피우겠어? 하고 마음을 다잡아 보지만 그 마음이 쉽게 진정이 되진 않습니다. 특히 평소에 아내와 잠자리를 하는 걸 즐기던 남편이 어느 날부터인가 아내와의 잠자리를 멀리 한다면 아내의 마음은 더더욱 진정이 되질 않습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남편과의 대화를 통해서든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남편이 아내와의 잠자리를 하지 않는 이유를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의 남편이 아내와 잠자리를 더 이상 하지 않거나 하지 않으려고 하는 상태로 오랜 시간이 지났다면 이는 결국 결혼 생활에 적색 경보가 켜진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남편이 어떤 이유로 아내와의 잠자리를 피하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이 상황에서 문제는 아내가 걱정하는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남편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데, 많은 경우에 남편이 비협조적이라는데 그 어려움이 있어 문제 해결을 하는데 많은 방해를 받습니다.
특히 어떤 남편의 경우에는 아내가 잠자리에 관련된 이야기를 살짝만 꺼내기만 해도 말을 꺼내는 아내가 민망할 정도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내로서는 그런 남편에게서 아내와 잠자리를 하지 않으려는 그 근본 원인을 찾아내는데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떤 부부는 아내 스스로 느끼기에 평상시 남편과의 유대관계가 원만하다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다만 남편과의 원만한 관계에 비해 이상하리만치 남편과의 잠자리가 거의 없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사실은 남편이 다른 여자와 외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남편이 아내와의 잠자리를 멀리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내에 대한 애정이 감정이 많이 식어버린 경우입니다. 부부가 결혼 생활을 오래 지속하다 보면 사랑이 아닌 의리 비슷한 경우로 계속해서 관계를 지속하는 경우가 많은데 남편의 마음속에 다른 여자가 자리 잡고 있는 경우에 남편은 점점 더 아내와의 잠자리를 멀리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경우 남편은 아내라는 존재를 더 이상 여자로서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저 애들 엄마, 집안일을 담당해주는 그런 존재로만 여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더 이상 아내를 잠자리 상대로서 여기지 않게 되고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특히 남편 중에서도 여자의 외모와 몸매 등을 중요하게 여기는 남편인 경우 결혼하고 출산 이후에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하는 아내에게서 더 이상 성적인 흥분을 느끼지 못해 아내를 멀리하고 그러다 외도의 기회가 생겼을 때 별 망설임 없이 외도를 저지르는 남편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남편은 외적인 모습만으로 결혼 상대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쩌면 평생을 함께 해야 하는 남편감으로는 멀리 해야 할 남자 유형일 수 있습니다. 물론 아내와 살아가면서 외모와 더불어 아내의 인성과 또 다른 모습들을 아내의 매력적인 모습으로 받아들이면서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는 남자라면 아무런 문제도 생기지 않겠지만 말이죠. 또 육체적인 일을 많이 하는 남편의 경우에 아내와 잠자리를 잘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온종일 몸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 아내와의 잠자리를 못하거나 자제할 수는 있지만 혹시라도 아내와의 잠자리를 멀리하는 기간이 오래된다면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이 혹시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확인을 해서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다행이고 그 기회에 남편과 잠자리 문제에 대해서 부부간에 서로 터놓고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 남편이 아내와의 잠자리를 오랫동안 멀리하는 것은 아내를 더 이상 가깝게 여기고 있지 않다는 징후로도 볼 수 있습니다. 평생을 부부로서 살아가면서 부부간의 잠자리가 거의 없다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짧은 기간이 아닌 오랫동안 남편과 잠자리가 없는 아내라면 이 상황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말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남편이 아내와의 잠자리를 멀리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잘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나깨나 남편 조심, 아내 조심입니다.